안녕하세요. 제 앞에는 HONOR X5c Plus가 있습니다. 지문 잠금 해제 설정법입니다. 먼저 스마트폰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생체 인식 및 비밀번호로 이동하세요. 지문 아이디를 선택하세요. 먼저 잠금 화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. 새 지문을 선택하세요. 그리고 이제 추가하세요. 이제 전원 버튼에 위치한 지문 센서의 지문을 스캔하세요. 먼저 지문의 중앙을 인식시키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를 인식시켜야 합니다. 확인을 누르세요. 이제 지문을 이용해 스마트폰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